JYP 엔터테인먼트. JYP는 지금 그 신사옥이 뜨거웠어 최근에, 그죠? 2028년에 완공 예정이래요. 와, 이거 다 지어지면은 구경 가야겠다 진짜로. 이게 이제 조감도죠, 그죠? YG 엔터테인먼트는 마포구에 있어요. 어? YG가 여기 있어요? 합정역 바로 근처네? 야, 근데 생각보다 회사가 <laughs> 되게 작다라는 느낌이면 왜 그러는 걸까? 고층 빌딩이 일단 아니네. 자, SM 엔터테인먼트는 성동구 왕십리에 있어요. 초특급 역세권이래. 와, 개높다. 6층에서 19층까지 쓰고 있네. 하이브는 용산에 있었어? 저 정도 규모의 건물 전체를 하이브가 단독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하네요. 스타쉽! 와, 근데 진짜 스타쉽도 껴주는 거예요? 소속사 규모치고 골목길 중에서도 좁디좁은 골목길에 있는 스타쉽. <laughs> 야, 스타쉽은 근데 진짜 이사 가라. 미친 하이브 건물은 다 담으려고 거의 이러고 찍었어. 뭔지 알지? 근데 스타쉽은 그냥 이러고 찍었어. 500억짜리 부지 샀다고? 가라.